K 매운맛 시어머니들 고등학교에서 전학 온 니네 집에서 그따위로 가르치지? 이게 폰수라고 해왔냐? <laughs> 핑계 대지 마라. 그러면 안 돼, 안 된다고.
허락해야지 내가 입학하는 거잖아, 그치? 그치? 근데 어디다 대고 허락이야, 니네들이? 내가 허락할 거야.
야야야, 김기사 너 어디니? 어, 김기사 어디야? 아, 얘는 아직 졸부해서 못 보나.
니네 미성년자 같아.
니네가 와가지고 그 상황 엎어버려. 그럼 니네들 눈 돌아가겠어, 안 돌아가겠어?
풀만 하던데.
그거는 애순이 입장이지만 내 입장이. 찾지 마라, 붙여. 싹 다 밀어붙여. 너는 진짜 집구석에서 배워온 게 뭐니?
너 그 머리 안 하면 안 되니? 초코송이 얼굴이 더 길어 보이잖아.
공동명의를 네가 무슨 자격으로 해달라는 거야?
이거 원래 우리 집에서 다 해준 거 아니에요?
네가!
아, 이후로 나온 거예요?
아유.
우리 며느리가 낫다. 이러면 시어머니 다 네 탓은 뭐가 있어?
자기 인생 이제 마지막 행복하게 살고 싶다고 전해달래요.
저 죽일.
혼자 하고 싶다고요. 지금 나 빼놓고 지금 닥쳐먹고 있는 거냐?